네, 안녕하세요. 생물탐험대 생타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요 앞에 있는 레오파드 게코 친구들 보이죠? 산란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알 관리법부터 해가지고 중간에 알이 잡혀있는 건지 아니면 이게 배란인 건지 아니면 이게 지방층인 건지 계속 카톡으로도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연락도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정보를 좀 전달해드리고, 오늘 알이 어떻게 잡히는지, 그리고 산란을 하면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이게 배란원인 건지 이게 지방층인 건지 이게 알이고 언제 알이 나오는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알을 낳았다 그러면 저처럼 그냥 이렇게 반찬통 같은 거 준비하셔도 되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 이제 숨구멍을 얼마나 많이 뚫냐, 음, 그런 거는 이제 각자 사육장의 온도, 그러니까 인큐베이터의 온도죠. 인큐베이터의 온도, 그리고 습기 잡히는 거. 지금 여기 보시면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잖아요. 물방울이 너무 많이 맺혀 있으면 위에 환기구를 조금 더 뚫어주시면 돼요. 음, 너무 맺혀 있으면 아이들이 또 이제 알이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너무 맺히지 않게만 습도 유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너무 환기구를 많이 뚫으면 이 코코피트의 습기가 금방 날아가 버려가지고 알이 또 죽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각자 인큐베이터의 온도, 그리고 incubating을 해주는 이제 뭐 렉사라든지 아니면 실제로 쓰고 있는 뭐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게 뭐죠? 음, 그 온냉, 온냉장고, 어, 그런 것들 온도 체크 하셔가지고 얼마나 습기가 차는지 얼마나 물방울이 생기는지 그런 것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요렇게 아이 뒤집어 보면 요렇게 하얀 색깔로 두 개 보이시죠? 요 하얀 색깔 두 개가 지금 알이 잡힌 거예요. 요렇게 지방층에 가려져 가지고 알이 제대로 안 보이는데 요렇게 하얀 색깔 하나, 둘, 이게 배란원이 아니라 알이 잡힌 거예요. mating을 한 거죠. 요렇게 알이 잡히면 일주에서 어, 일주일 안으로, 어, 일주일 안으로 알이 내려와요. 점점 알이 내려오면서 갑자기 알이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지방층에 완전 알이 내려온 거죠. 가려진 거죠. 그러면 어 뭐야, 알이 없는데 알이 없어진 건가? 그게 아니라 하루 이틀 뒤면 이제 알이 나온다는 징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도 나왔는데 이 친구도 자 가볍게 보면 어, 요 친구, 요 친구는 지금 여기 왼쪽에 하나 있죠. 지금 영상에서 왼쪽에 하얀 색깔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배란원이 아니라 알이 잡힌 거예요. 근데 항상 알이 두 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아주 대표적인 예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알이 하나만 잡히는 경우도 있어요. 배란원이 두 개는 나와도 하나만 잡혀가지고 이렇게 하나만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이유는 다양해요. 어... 하나만 낳는 아이가 쭉 있는데 하나 낳다가 두 개 낳는 아이도 있고 두 개를 낳다가 하나가 낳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는 수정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들이 초산인지 아니면 두 번째 산란인지 세 번째 산란인지 그리고 아이 컨디션, 아이 상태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친구 또 나왔는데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란이 온 거예요. mating은 아직 안 시켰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배란원 하얀 색깔. 아니 아까 그거랑 무슨 차이예요? 생타님 지금 요 아이랑 이 아이랑 무슨 차이예요? 어, 차이가 많이 나죠? 지금 영상으로 봤을 때. <laughs> 이 친구는 딱 알처럼 하얗게 하나로 잡혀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길쭉하죠. 요게 지방층이 아니라 알이 하나가 잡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두 개 잡혀 있던 친구, 어, 요 친구 같은 경우는 두 개가 이렇게 하나, 둘, 두 개가, 요거는 배란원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배란원이 아니라 알이 잡힌 거예요. 그리고 요 친구는 배란원만 잡혀 있다고 했죠. 이렇게 하얀색, 요게 지금 배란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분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처음 보시면 아마 이게 배란원인지 지방층인지 아니면 요산이 끼어 있는 건지 잘 모를 수도 있기는 한데, 이게 어차피 노하우고 많이 봐야지 좀 바로바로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대표적인 예시로 몇 마리 보여드렸는데 좀 다른 친구도 보여드리면, 위에 한 마리 어디 갔지? 같이 들어가 있구나. <laughs> 이 친구도 사이좋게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친구도 지금 mating이 돼가지고 어, 이 친구는 알 두 개 잡혀 있는 거예요. 이제는 알겠죠? 배란원과 알의 차이. 이 친구도 지금 알 끝까지 안 보여요. 지방층에 가려가지고. 지방층이 위에 이렇게 포진돼 있어가지고 지금, 아이고 미안해. 어. 포진돼 있어가지고 알 두 개가 잡혀 있는 건데 배란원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요게 알이 잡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알이 잡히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다? 일주일 이내로 알이 내려오면서 지방층 밑까지 내려오면서 점점 이제 이 코코피트를 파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산란을 하고 다시 묻어두는데, 그렇게 이렇게 알이 잡혀 있으면 일주 이내로 이제 산란을 하게 되고요. 보통 이렇게 알이 잡히기 시작하면 밥을 안 먹어요. 어, 밥을 안 먹기 시작하고 알이 잡히기 전까지 에너지 보충을 엄청 많이 하다가 그 다음에 산란을 하고 또 다음 차수를 위해서 에너지 보충을 하신다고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요 끝에 있는 친구도 데리고 나왔는데, 어, 요 끝에 있는 친구도 지금 보면 알이 잡혀 있어요. 요 친구는 옆구리만 봐도 딱 알 수 있죠. 여기 하얀 색깔, 요게 지방층이 아니라 알이에요. 지금 요렇게 알이 잡히면 잘 보이는데, 요 친구는 또 피부가 좀 얇아요. 그래서 어, 알이 하나 내려왔네요. 지금 보면 이쪽에 알이 하나 내려온 거예요. 이렇게 지방층 밑으로 내려와요. 음, 아주 오늘 예시가 아주 딱딱이구만. <laughs> 지금 이쪽에 보면 알이 아직 안 내려온 거고, 이쪽 알이 지금 지방층에 가려가지고 내려온 건데, 이 알 두 개가 다 내려왔을 때 이게 지방층인 건지 아니면 일반 알인 건지 제대로 구분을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다만 어떻다? 이게 지방층까지 내려오면, 이렇게 내려오면 이제 며칠 이내로 알을 낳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산란을 하고 다음 차수에 알을 뽑기 때문에 그때 산란을 하고 한 이, 삼 일 동안 또 밥을 엄청 많이 먹거든요. 그때 꼭 칼슘제를 엄청 많이 팍팍팍팍 묻히시고 각종 비타민, 각종 영양제를 듬뿍듬뿍 주시면서 다음 차수를 준비할 수 있게 많이 많이 먹이를 먹이시고, 또 이렇게 알을 낳고 난 다음에 일주일 뒤에 또 알이 잡힐 거예요. 그러면 보통 이 주에서 삼 주 이내로 산란을 하니까 그렇게 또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찍도록 하고요. 앞으로 더 유익하고 더 즐거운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할 건데, 만약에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나, 둘, 셋, 안녕!